이 시대 진정한 안구 웰빙 드라마 꽃미남 사관학교.
선배님들, 저희 둘 다 뽑아주세요.
저희 둘 다 충분히 가르쳐 주실 수 있어요.
받아들인다.
우여곡절 끝에 꽃미남 사관학교에 입학한 형석과 찬호.
나는 형석이, 너는 찬호의 멘토가 되는 거야. 누가 더 진정한 꽃미남이 돼 있는지 겨뤄보는 거지.
제1단계 메이크오버.
요절복통 눈물 나는 그들의 메이크오버. 하지만 찌질함은 숨길 수가 없는데.
이렇게 된 이상 그 방법밖에 없군. 준비는 많이 했나?
뭐 준비 뭐 따로 할 게 있나?
<laughs> 우리도 뭐 어제부터 다리 쭉 뻗고 잠만 푹 자다 왔는데. <laughs>
어허, 너 지금 눈 떴지? 아니요, 실눈 떴는데. 정신 흐트러뜨리지 마. 네.
세 가지 미션을 성공하려면 한 가지만 알면 돼.
그게 뭔데요?
딱 한 가지만 명심하면 돼. 선배님, 그게 뭔가요?
저 여자를 봐. 다섯 걸음에 한 번씩 휴대폰을 보고 있어. 즉, 누군가의 연락을 애타게 기다리고 있다는 거지. 그리고 저쪽을 봐봐. 저 여잔 지금 차가운 맥주 한 잔을 같이 마실 남자가 필요한 거야. 즉, 여자란 누군가 먼저 다가와 주길 바라는 그런 존재라고 할 수 있지.
그렇다면 제가 먼저 적극적으로 나가면 되겠네요.
그럴 때 필요한 게 술이야.
바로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미소.
어때? 벌써 취하는 것 같아?
아, 모르겠어요.
웃는 거야.
오늘 뭐 지호 형한테 뭐 배웠어?
배우긴 배웠는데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 너는?
나도 뭐 치훈 형한테 배우긴 배웠는데 통할진 모르겠어.
<laughs>
나 진짜 아무것도 안 했는데.
나도 잠만 잤는데. <laughs> 어?
반갑다.
일대 여신.
이런 일로 불러서 미안.
오랜만이야.
그 다름이 아니고 가상 데이트를 통해 가지고 저희 저 밖에 있는 친구들 좀 남자로 만들어 주려고 하거든.
미션 같은 거?
첫 번째, 꽃미남이라는 칭찬을 들어라.
두 번째, 터치를 받아.
셋째, 전화번호를 따라.
그런 거랑 또 내 전문이지.
잘 부탁한다.
아, 알겠어.
잘 부탁해.
자, 그럼 슬슬 시작해볼까?
응. 스위치 온!
온! 가르쳐준 건 잊지 않았겠지?
네.
내 지시에 잘 따르도록 해.
네.
안녕?
이름 윤아랑, 꽃미녀 사관학교의 제1대 여신.
새하얀 피부와 탐스러운 입술, 마스카라의 여신이자 셀카의 제왕. 복스럽게 먹는 모습에 반하지 않을 남자가 없지.
찬호야, 꽃미소 날려, 꽃미소. 꽃미남이라 소리 유도해, 빨리.
형석아, 자연스럽게 술을 먹여서 미남으로 보이게 해.
누나 드시고 싶은 거 시키세요.
나 다이어트 중인데. 그럼 뭐 족발이랑 치킨이랑 피자? 그리고 콜라는 제로 콜라로. 왜? 내 얼굴에 뭐 묻었어?
아니요. 아, 이거 꽃미소인데.
족발이 안주로 최고죠. 그 시원한 맥주 좀 시킬까요?
요즘 누가 맥주 마시니? 폭탄 정도는 마셔야지. 저기요, 항상 시키던 걸로 주세요. 네. 폭탄은 역시 보리콜라와 사이다로 섞어야 맛있지. 자, 마셔. 너도 마셔. 에이, 너네 뭐니? 정말 꽃미남 사관학교 학생들 맞아?
안 되겠다. 첫 번째 꽃미남 소리 듣는 거 실패다.
역시 제1대 여신이네. 꿈쩍도 안 해.
그러면 두 번째 터치라도 유도해야겠어. 찬호야, 쌀보리 게임하면서 터치 유도해.
이런 비열한 자식! 그렇다면 나도 형석아 차력쇼를 보여주면서 네 몸에 터치를 하게.
비열한 놈.
누나, 우리 보리탄산도 먹었겠다. 쌀보리 같이 안 할래요?
그래. 잘한다. 쌀! 쌀!
저는 그 금강불개라고 제가 고통을 못 느껴요.
정말?
네, 잘 보세요. 이렇게 얼음이 있잖아요. 이렇게 막 발라요. 느낌이 없어요. 막 감각이 없어요. 한번 넣어보세요. 네.
그럼 난 이거 다 넣어도 돼? 잘한다. 뭐야, 너네 재미없어.
두 번째 터치 받는 것도 실패다.
역시 아라야, 너무 강해.
그러면 마지막 전화번호 딱이다. 찬호야, 때론 고전적인 방법도 먹히거든. 승부수 뛰어라.
힘마 유치하게 뭐 고전이고. 형석아, 과학적으로 번호를 따라.
누나, 동전 좀 빌려줄 수 있어요?
저한테는 번호를 알아내는 스킬이 있거든요.